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오늘 이 시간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게 하시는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마지막 주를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볼 수 있도록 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하는 입과 듣는 귀가 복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돌이켜보니까 벌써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진짜 흐르는 물과 같고 유수 같고 쏜 화살과 같다고 하는데 벌써 참 많이 지나갔습니다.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실수로 인간을 만드실 때, 창조하실 때 실수한 게 하나 있대요. 그게 뭔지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어렵습니까? 하나님이 실수로 마음을 넓지 않게 만들었대요. 우리 인간의. 근데 그게 사실은 실수가 아니죠. 만약에 인간의 마음을 넓게 만들었으면 나이가 70, 80 되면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하고 한탄하면서 살 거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은 잊어먹어. 항상, 항상 젊은 줄 알고 항상 마음은 청춘이야. 저도 이제 해가 바뀌면은 이제 칠순고개 가까워진 한국 나이로 69살, 윤석열 나이로는 67 아직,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그런 거 생각하면 아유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이러고 한심하게 생각해. 그러나 하나님이 다 생각에 있어가지고 마음을 넓지 않게 다 만든 거예요. 그러나 또 이렇게 돌아보면은 지금까지 지나온 게 정말 쏜살같이 지나갔고, 우리가 나이가 들고 늙어가야지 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자라고 또 우리 손녀들도 돌이 되고, 김영배 목사님 손주도 얼마 전에 돌이 된다고 그러는데 돌이 되고 또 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다 있는 겁니다, 사실. 히스토리라는 그런 영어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역사라는 뜻이잖아요. 그게 his story, 그의 얘기. 누구의 얘기일까요? 예수님의 얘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얘기가 역사라는 거죠. 내가 오늘 왜 이런 얘기를 말씀을 준비했냐면은, 이제 며칠 전에 성탄절을 지났고, 성탄절을 지나면서 이렇게 우리가 항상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면서 늘 맞이하는 성탄절이지만은 그래도 좀 의미 있게 보내지 않아야 될까 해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의 질문입니다. 요한의 질문.
요한은 뭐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광야에서 이제 장차 오실 메시아를 전하다가 예수님한테 세례를 베푸는 그런 영광을 가지기도 한 사람입니다. 이 메시아라는 뜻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으로 그리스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장차 올 왕으로서 민족의 고난으로부터 구원하실 구원자, 해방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대리자, 희망과 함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국기와 있는 다윗의 별, 삼각형 거꾸로 두 개 해놓은 그것을 뜻하는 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러한 세례 요한의 이제 말씀인데요. 세례 요한이 이제 광야에서 말씀을 전하고 세수를 이제 세례를 베풀고 하다가 어떻게 되느냐면 감옥에 들어가게 돼요. 감옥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감옥에 잡혀서 이 이스라엘 그 당시 중세 시대 때의 감옥은 지금의 감옥하고 틀립니다. 지금의 감옥하고 틀리게 칙칙하게 지하실에 벌레도 득시글득시글하고 먹을 것도 뭐 요새는 콩밥을 주는데 콩밥이 건강식이라고 그러대요. 그래서 요새는 콩밥도 안 주고 이제는 더 좋은 걸 준답니다. 쌀밥. 그런데 <laughs> 그래서 요새는 콩밥 먹으러 간다 그러면은 더 좋은 게 돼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좀 제가 찾을게요. 문서가 없어져서. 예. 예. 이 콩밥은 좋은 건강식인데 당신은 이 여러분들 TV에서 봤겠지만은 지하예요. 성 지하에다가 가둬놓고 먹을 게 있겠습니까? 손발에는 쇠를 이렇게 발에는 쇠를 채워놓고 이 뭡니까? 진흙 바퀴벌레도 덕식을 쥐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데 이제 세례 요한을 가둬놨어요. 가둬놓으니까 세례 요한이 가만 생각하니까 이제 자기는 예수님이 와서 구원을 해서 기다려줄 줄 알았는데 석방을 시켜줄 겠는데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마 면회는 됐나 봅니다. 제자들이 오니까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보다 세례 요한의 제자가 더 많았어요. 많이. 그래서 보내서 야, 그 사람에 가가지고 뭐 하고 다니는지 좀 보라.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그랬더니 이제 오늘 여기에 나올 말씀이에요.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께 여짜오되 장차 오실 이가 당신이 맞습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더 기다려야 됩니까? 이 세례 요한의 질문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세례 요한 하면은 모든 것을 다 알았을 것 같고 그렇잖아요. 예수님께 세례를 준 분이니까. 그러나 세례 요한의 믿음 역시 예수님이 맞는지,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예수가 맞나 의심이 들었어요. 왜냐? 자기를 꺼내주질 않으니까, 세상을 구원해주질 않으니까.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살짝 알아보게 한 게 오늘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이와 같이 이 요한에게 있는 것은 기다리는 건 시간밖에 없고 깜깜한 감옥 속에서 얼마나 지루했겠어요. 그래서 알고 싶었기 때문에 요한의 제자들을 예수님한테 보내서 당신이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는 그 청년이 정말 유대민족이 지금까지 기다려온 유대민족을 구원할 예수가 맞나? 아니면 내가 잘못 보고 세례를 베푼 게 아닌가 하고 물어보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요한의 질문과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요한은 자기의 의구심에서 나온 이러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당신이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느냐고 물었던 것이거든요. 아니면은 우리가 또 언제까지 이 사람이 아니면은 한없이 또 기다려야 되고 자기도 그 감옥에서 한없이 기다려야 되니까 점점점 의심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요한이 처음 예수님을 요단강에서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예수님이 약속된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신시켰었습니다. 따라서 요한은 예수님에게 믿음으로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상당한 시간이 흐른 감옥 속의 요한에게는 점점 더 이해하기 어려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요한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감옥에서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궁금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참다 참다가 제자들을 보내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이 원문의 뜻은 보면은 그리스도의 그 일들이라고 나와요. 하신 일보다 그 일들, The works of the Christ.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들은 것은 예수님의 단편적 사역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커다란 사역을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다니면서 요한은 보면은 이 다 떨어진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고난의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삶은 어땠어요? 다니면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두 마리 막 베풀고, 요한의 삶과는 또 좀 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은 의심이 들었어요. 과연 내가 세례를 베푸는 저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가 맞는 것인가? 이러한 의심이 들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세상과 분리된 삶을 살아왔고 광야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검소한 옷을 입었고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뿐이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요한을 검욕파요 분리주의자들인 에세네파에 속해 있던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요한에 비해서는 비교적 자유로운 삶을 살았거든요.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서 사역을 시작하였고 가버나움 등 대도시로 다니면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음식을 풍족히 나누었고 사람들을 굶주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요한의 질문은 당연하였던 것입니다. 과연 내가 믿었던 사람이 그가 오실 그리스도인가? 자기는 막 먹지도 못하고 막 힘들게 살았는데 예수님은 다니면서 이렇게 역사하셔가지고 막 사람들도 먹이고 이렇게 살고 있고 아닌 것 같아. 의심이 자꾸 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는 자기가 그 메시아로서의 내가 세례를 준 그리스도가 맞는가 의구심이 들었던 것이거든요. 여러분, 성경 구절에서 보면은 당신이라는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원어의 뉘앙스를 따라서 보면 혹시 당신이 오실 그분이 맞습니까? 이런 뜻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세례 요한의 믿음이 엄청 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감옥에 들었을 때, 고난의 시간을 당할 때는 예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세례를 준 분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그분이 정말 맞나? 왜 소식이 없지? 내가 이 감옥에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왜 소식이 없을까? 여러분, 이것은 이 정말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나 하는 단순한 세례 요한의 호기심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기대가 자기가 그동안 기다려왔던 구원할 수 있는 메시아가 혹시 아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의구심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릴까? 이 말 속에서는 혹시 당신 말고 다른 사람이 그리스도가 있는 건 아닐까? 이런 굉장히 큰 의구심이 묻어 있는 거예요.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여러분, 세례 요한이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가 가진 그리스도에 관한 오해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세례를 줄 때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확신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실제적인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다윗 왕국의 영광을 재현하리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이 기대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12제자도 똑같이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막상 예수께서 오셔서 하신 말씀과 행동은 요한이 기대했던 것과 제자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거리가 아주 먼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자신을 옥에 가둔 폭군 헤롯에게 심판도 내려지지 않을 뿐 아니라 정의를 부르짖다가 갇힌, 억울하게 갇힌 자신을 여전히 감옥에서 꺼내줄 생각지도 않는 예수님을 보고 정말 예수님이 맞아? 하고 의구심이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선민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해방과 자유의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에 비해서 예수님의 사역은 오히려 죄사함과 근세와 더불어 치유의 이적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과 예수님이 하신 일과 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도 이러한 오해 섞인 질문을 예수님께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잡이로서 이 세상에 왔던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에 대해서 문제가, 생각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다면 당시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죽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때는 말할 것도 없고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유태인들은 아직도 유월절에 제사를 지내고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문 밖에 문을 열어놓고 식탁에 빈 의자를 놓고 지금도 유대인들은 새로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올까? 이 질문은 비단 세례 요한의 질문만은 아닌 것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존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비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JMS 정명석이도 메시아라고 합니다. 여러분, 또 신천지 이만희도 메시아라고 합니다. 통일교 문선명 한학자도 메시아라고 합니다. 또 앞으로도 수많은 메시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 믿음은 세례 요한같이 확실하게 없었던 것이에요.
세례 요한은 감옥에라도 있었지 감옥에 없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부정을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요한의 이러한 질문 제자들이 왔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예수님은 확신에 찬 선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4절 말씀을 한번 이렇게 앞으로 돌아가 볼까요? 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5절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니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세례 요한이 당신이 맞습니까? 더 기다려야 됩니까? 할 때 예수님은 대답은 어때요? 내가 맞아? 그렇게 대답하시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대답했어요? 내가 하는 일을 요한에게 가서 얘기하라고 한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합니까? 맹인이 보게 하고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얻게 하고 못 듣는 자 듣게 하고 죽은 자가 어떻게 돼요? 살아나게 하고 나사로를 살리지 않았습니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게 내 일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듣고 깨달으라는 얘기죠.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의심에 찬 질문을 접한 예수님은 직접적으로 내가 그 메시아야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구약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이용하여 자신이 그리스도가 된 것을 밝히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현재에도 각종 환자가 치유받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시대가 도래했을 때는 나타나는 표적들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이사야 29장 18절에 그리스도가 오면 맹인이 보게 될 것이라고 했고, 35장 6절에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될 것이라고 예언이 되어 있고, 35장 6절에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서에서 예언을 하였던 것을 예수님이 현 당시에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에게 가서 그대로 얘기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신 기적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혹시 우리가 오늘 그 기적은 2000년 전 예수님이 왔을 때 하시던 기적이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 기적은 오늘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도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이 세상의 죄에 대한 심판자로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헤롯도 풀주고 자기를 끄집어내고 이스라엘 왕으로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건국하리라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질문에 묵시적으로 이사야의 말씀을 대변해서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한마디로 내가 바로 오실 바로 그다, 이 말입니다. 즉 나는 선지자의 예언대로 온 그리스도다, 이 뜻입니다. 여러분, 과연 요한이 예수님의 대답을, 그 대답을 듣고 완전히 이해를 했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하신 것을 예수님이 대답함으로 말미암아 증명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35장 8절에 거기에 대로가 있어 거기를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었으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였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구속의 사역을 위해 우리 가운데 오신 그리스도를 예언대로 자기 백성들에게 고난을 받아 피 흘려 죽으시고 예언대로 무덤대로 깨어나셔서 부활을 하시고 마침내 영원한 승리를 거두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질문과 대답은 무엇입니까? 혹시 우리는 세례 요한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습니까? 혹시 우리가 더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하고 의심을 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 더 믿음이 좋지는 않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보다 더 유리한 입장은 아닐 것입니다. 요한의 경우는 그는 그 이후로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살로메의 요구대로 헤로데에 의해서 목이 잘려서 쟁반에 바쳐지는 그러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세례 요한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병도 고치고 맹인도 고치고 이러한 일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전하라고 했습니다. 했을 때 저는 세례 요한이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았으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죽어갔을 수도 순교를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가르치던 모습을 우리는 눈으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사로의 무덤 앞에 우시던 주님의 모습, 감람산 중턱에 앉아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통곡하신 주님의 긍휼의 눈물을 우리는 보지는 못했지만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똑똑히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아직 주님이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피 흘려 고통에 몸부림치던 장면을 보지는 못하고 죽어갔지만은 요한도 제자들이, 요한의 제자들이 일러주는 예수님의 그 이사야에서 쓰인 말씀의 기적을 베푸시는 말씀을 듣고 이해를 하고 죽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한이 알고 있는 그러한 정보보다가 우리는 더 많이 오늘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알면서도 아직도 우리는 당신이 누구십니까? 오실 예수가 맞습니까? 하고 요한이 가졌던 그러한 의문의 질문을 가지고 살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는 스스로 결정해야 됩니다. 이 시간 세례 요한의 질문처럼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봅시다. 그리고 그 질문에 정말 정직하게 우리가 스스로 한번 대답해 봅시다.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까? 또 우리가 당신을 기다려야 됩니까? 그 질문은 세례 요한이 감옥 속에서 기다리던 그러한 질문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이 이제 크리스마스가 지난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성탄을 지난 지가 며칠 되지 않습니다. 세상은 상업주의로 흥청거립니다. 성탄을 이용해서 캐롤송이라 추리나 반짝이는 전구들, 상품들, 선물들, 백화점의 상품권, 이러한 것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진정한 왜 예수님이 오셨을까? 왜 예수님이 돌아가셨을까? 정말 예수가 메시아였을까? 이런 데에 대한 의문은 점점 없어지고 아무 의미가 없어지고 하나의 상품이 그리스도가 되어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분에게 집중이 되어야 합니다. 아기 예수뿐만 아니라 갈릴리 바다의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리신 고난받으신 예수님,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하늘에 승천하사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마침내 우리를 찾아 다시 오실 예수님에게로 관심이 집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과 달리 세상이 던지는 의심에 찬 질문 앞에서 오히려 담대하게 외쳐야 됩니다. 오실 그이는 바로 주님 그리스도 당신 예수님이 맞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의 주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은 오신 예수님, 올 승천하신 예수님, 그리고 재림에서 오실 예수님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어야 되듯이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어서 낮고 천한 자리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친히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하여 어렵고 소외된 자들과 죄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는 엄격히 꾸짖었습니다. 외식하고 여러분 하는 자들에게는 깨끗하고 하는 자들에게는 엄하게 꾸짖으셨습니다. 여러분, 겸손히 무릎 꿇는 자에게는 인자하셨습니다. 여러분, 병든 자들과 아픈 자들에게는 긍휼히 여기시며 고쳐주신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탄의 사망 권세를 이기고 무덤을 여시고 다시 사셔서 부활로 위대한 승리를 이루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리하여서 성령을 보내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설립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백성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하늘로부터 영광 중에 천군 천사들과 함께 다시 재림하실 바로 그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세례 요한의 질문이 이제 우리의 질문인 것을 깨닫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주님을 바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늘 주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늘 죄의 길에서 헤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당신이 그이가 맞습니까? 메시아입니까? 오실 메시아로 확신하는 신앙의 믿음의 중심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도 축축한 감옥 속에서 예수님이 오실 메시아 그분이 맞습니까 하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 의문은 오늘 현대를 사는 우리 모두에게 가질 수 있는 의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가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확실히 구원으로 받아들이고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험한 시험물 속에서 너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너를.